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인데요. 여러분 많이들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1000 초반대의 지프 체로키 문의가 진짜 빗발쳤습니다. 오늘 중고차 맛집답게 맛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지프 체로키 KL 모델로 준비했고요. 2017년식에 4월 12일 등록했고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옵션 사양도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AWD 상시 4륜 구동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디젤 아닙니다. 가솔린이기 때문에 정비성에서도 아주 우월한 차량인데요. 17년식의 금액대로 제일 최저가라고 제가 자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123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는데 상품화가 되기 전에 누유수리까지 끝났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한 차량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휠 타이어 한번 설명드리면 18인치 휠에 멀티스포크의 휠이고요. 깔끔한 휠 컨디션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1230만 원입니다. 저랑 같이 외관부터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실 겁니다. 지프 체로키 라이트가 상당히 임팩트 있습니다. 약간 아이라인을 한 듯한 라이트 상태를 볼 수 있는데요. 겉에 포인트가 매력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도장면도 블랙이기 때문에 일체감 충분히 느껴지고 있었고 도심형 SUV로도 나왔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꿀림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블랙의 크롬 포인트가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상케 하지 않을까 싶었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전방 감지 센서와 하단부에는 전방 레이더 센서판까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양쪽 다 백화현상 없는 라이트 상태를 확인했고요. 이어서 측면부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패밀리 SUV로도 많이들 선호하시는 차량인데 그 이유가 정통적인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일지 않을까 싶고요. 이어서 지금 측면부 어디 하나 도장면에 손상된 부분이 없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고요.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사이드미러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방 감지 센서가 이 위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위쪽에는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딱 봤을 때 이 지프 차량들은 앞바퀴와 뒷바퀴의 가운데에 공간성이 있는 것도 오프로드를 잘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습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측면부도 설명드렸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역시 도심형 SUV답게 디자인적으로도 꿀림이 없어요. 테일 램프도 겉에 블랙 포인트로서도 잘 만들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도 컨디션, 와, 진짜 오셔서 보셔도 흠잡을 데가 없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였고 왼쪽에는 싱글 머플러 팁과 가운데에 후방 카메라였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차량은 4x4 4륜구동 차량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 건데, 네, 전동 트렁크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위에 버튼이 있는 게 아닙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도 배려했기 때문에 왼쪽 하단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네, 어떻습니까? 비유를 해드리자면은 스포티지보다 조금 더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luggage 스크린과 그 밑에 내장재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죠. 이어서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중 수납 공간과 공기압 키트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SUV 차량이 2열 폴딩 안 되면 아쉽죠. 이 차량은 2열 폴딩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adaptive cruise control과 다양한 옵션들이 빵빵한 지프 체로키 리뷰 드렸습니다. 외관과 트렁크 설명드렸으니까요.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트 컨디션은 운전석 쪽 왼쪽 날개에 약간의 주름은 있지만 그래도 관리를 전반적으로 잘 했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핸들 뒤편에 버튼식이고요. 좋습니다. 가솔린 차량답게 정숙성을 충분히 뽑아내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상 나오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는 13만 5,919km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같은 경우에도 그립감도 상당히 훌륭하고 사용감도 진짜 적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왼쪽 뒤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토 라이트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그리고 하단부에 히든 포켓 보여졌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 차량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는데요. 컨트롤스를 눌렀을 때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잠깐 위쪽 보여드릴게요. 수납 공간이 부자라고도 볼 수 있죠. 비상금 숨기기에 정말 알맞은 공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화질 깔끔하고요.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이 차량 앱스에 들어갔을 때는 다양한 옵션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이어서 하단부로는 주차 보조 시스템과 주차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었고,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그 하단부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와 기어봉 밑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 같은 경우에도 원격 시동도 가능하고요. 트렁크 개폐도 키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네, 1단과 2단 방식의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 ECM 룸미러였고요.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와, 그 전에 내장재 컨디션마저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작동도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sunshade며 선루프며 완벽히 다 작동이 됐습니다. 지금 리뷰드린 이후에 뭔가 안 되거나 하는 부분들은 제가 완벽 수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1열 설명드렸습니다. 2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여러분, 지프 체로키 하면은 또 하나의 매력적인 게 시트의 푹신푹신함이에요. 포지션부터 이 시트의 감촉감이 너무나도 훌륭하기 때문에 패밀리카 아주 안성맞춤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2열의 에어 벤트고요. 전차주분의 센스, armrest의 쿠션과 컵 홀더 2개 옵션을 달아놨고요. 그리고 이어서 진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에 또 한 번의 컵 홀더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체적으로 KL 모델 옵션 어댑티브까지 있는 차량으로 리뷰를 드렸는데요. 1230만 원입니다. 진짜 시세 파괴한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시자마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외관 실내 리뷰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도 깔끔하게 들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저만 깔끔하다 느낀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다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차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지프 체로키 KL 모델이고요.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1230만원에 지프 체로키 준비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